오늘 할 게임은 슬퍼하지마, Don't be sad라는 게임이에요. 반가워요, 유아 유아. 시작해볼까요? 트라우마를 유발할 만한 요소를 가지고 있다네요. 주의해주세요. 토파즈라는 아이네요. 내가 언제 잠들었지? 자기가 언제 잠든지 모르는. 커튼 펼쳐보죠. 밖이 온통 새하얘. 난 하얀색 싫은데. 응? 하얀색 싫다는데 엄청 하얀데다. 맨 밑에 가보죠, 그래도. 그림이 있어요. 이거는 별의 것 같아. 유혹하는 마드모아젤. 나뭇잎은 있어요. 미술관에선 정숙. 이건 뭘까? 이것도 별, 이건 딱히 제목이 보이진 않네요. 모나리자 같고. 아, 모나리자랑 저거 뭐였지 이름이? 별에는 밤인가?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급식실 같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뭘까? 말도 딱히 걸 수도 없고요. 1. 학원 내에 있는 물건을 가져가지 말 것. 2. 친구 그림에 일부러 물 쏟지 말 것. 여긴 내가 애들을 가르쳤던 학원이야. 아, 좀 어린 애인 줄 알았는데 나이가 좀 있나 봐요, 어느 정도. 그리고 여기는 화방 같은 데인 것 같아요. 토파즈, 파이터? 아니겠죠? 우리가 생각하는 파이터가 아닐 거야. 잠겨있네. 여기도 잠겨있어. 여기는 아까 내가 왔던 곳이고, 여기는 없어. 또 이런 쓸데없는 짓이나 한 거니? 내가 그만하랬지. 또 이렇게 종이를 낭비하면 다음번엔 종이 비행기로 접어서 구겨버릴 줄 알아. 잠잠해졌어. 확실히 화방이라 그런지 실제 화방이 저런지 모르겠지만 왜 혼자 있지 근데 얘? <laughs> 저녁에 먹었네. 꼬마야, 아까 큰 소리 나던데 괜찮아? 형아, 나 부탁이 하나 있어. 그리고 싶은 그림이 있는데 내 실력으로 해서는 어떻게 해도 그릴 수가 없어. 그게 누구한테까지 혼나면서 그려야 되는 거야? 엄청 중요한 거야. 부탁이야. 지금 내 실력으로는 절대 그릴 수가 없어. 형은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미술도 배웠지? 그렇긴 하지만 알겠어. 뭘 그려주면 되는데? 고마워. 하지만 나한테는 없는 재료가 있어야 그릴 수 있어. 형이 다 모아주면 가르쳐줄게. 아, 야! 난 내 방에 있는 물감도 전부 도둑받았다고. 돌아다니다 보면 금방 모을 거야. 걱정 마. 다시 올 때까지 얌전하게 기다릴게. 약속해. 아, 이거 괜히 도와준다 했나? <laughs> 크레파스도 잃어버렸대. 도대체 뭔 거지 그러면? 여기 한 명 있네요. 카메라 셔터를 누르고 있다. 빨간 그림. 일단 방에 가볼까? 방에는 아무것도 없어. 미술서적. 그럼 뭘 갖다 주면 되는 걸까? 여기 다시 안 열리고 잠겼고, 여기도 여기 이번에 열려있다. 남은 물감이 없네. 어쩌지? 여기 사과가 있어. 사과가 있고. 반고흐의 작품에는 주황색이랑 파랑색이 많이 쓰인 거 알아? 주황이 고통이라면 파랑은 뭘 의미할까? 슬픔. 나까지 슬퍼지네. <clears throat> 세이브. 플란다스의 개에 나오는 가난한 네로가 쓴 미술 도구가 뭔지 알아? 콩테는 뭔지 모르겠고 연필일 것 같은데? 파트라슈가 슬퍼하겠군. 땡. 뭐야? 콩테야? 맞췄으니까 이거 줄게. 아, 미술 시간에 배운 것 같아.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본 거는 같아. 얘는 말 걸 수가 없네요. 콩테는 얻었고요, 일단. 또 딴 걸 얻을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 얘한테 다시 가볼. 아니다, 밑에는 뭐가 있나? 말 걸 순 없지, 아직. 아무도 말 안 걸어주고. 그러면은 일로 가서 여기 가봅시다. 얘는 아직 딱히 별말 없네요. 여기도. 그럼 원래 걔한테 돌아가 보죠. 맨. 얘한테도 시비 한. 저기. 야! 에이, 깜짝이야. 예술품이 많은 곳에선 정숙해주세요. 아, 죄송합니다. 근데 아까부터 뭘 찍고 계신 건지. 이 작품을 찍고 있었죠. 전 사진가예요. 아름다운 작품이 있다면 사진을 찍고 싶은 게 당연하잖아요. 저건 그냥 핏빛인데? 아니에요. 잘 들여다보세요. 반고흐의 작품도 잘 들여다보면 절규하는 사람의 얼굴이 보인다고 하잖아요. 그거랑 같은 원리예요.
이해 못하겠지만 그렇다고 치죠. <laughs> 그것보다 절 왜 부르셨나요? 그려야 하는 작품이 있는데 미술 도구를 못 찾겠어요. 구조가 제가 알던 것이랑 너무 다르거든요. 좋아요. 사진도 다 찍었으니 도와드릴게요. 동료를 얻었다. 그럼 잠긴 곳 가볼까? 여긴 아니었구나. 어디가 잠겼더라. 여기는 내 방이었던 것 같은데 아까 걔한테는 못 가고 화방? 잠겼구만. 화방. 아무도 말 안 걸어줘. 그러면은 아까 그 그림 그리던 곳에서 첫 번째 애가 말을 걸어도 아무 말도 안 했으니까 얘한테 말을 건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놀랍죠? 얘네도 이제 한번 이거 아까 전에 어? 아, 슬픔이 아니었군요. 광기인 줄 알았는데. 아니, 슬픔인 줄 알았는데 광기였네, 답이. 파랑색도 얻었으니까 이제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안 들어가지는데 근데? 그렇다면 말이야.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캔버스가 올려가 있다. 내 물감이 전부 사라졌네? 물감 전부 사라진 거 이제 확인했고. 그러면 여기 아저씨. 아무 말도 안 해. 여기 또 별거 없고. 반고흐도 당시 시대에는 인정 못 받았다고 하죠? 지금 시대에 태어났다면 보다 행복했을 텐데 안타깝네요. 그런가 봐. 그런가? 난 지금 태어났어도 구박받았을 거라 생각하는데. 원래 천재가 되려면 이래야 되잖아. 미쳐있거나 죽은 후 미친 작품을 남기거나. 우리도 죽은 후에야 천재로 인정받을지 모르지. 전 그렇게까지 해서 인정받고 싶지 않아요. 그럼 고흐씨와 같은 시대에 태어났다면 어땠을 것 같나요? 종교도 없는데 기독교 그림 그리고 있겠지. 돈이 궁해서 그랬다는 화가 한두 명 있잖아. 비관주의자. <laughs> 여기 주인장은 개인으로 미술품을 모아요. 근데 모나리자만 보면 얼굴을 구기더라고요. 그 이유를 알 것 같은데? <laughs> 모나리자의 눈썹을 그린다. 됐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들켰다간 저까지 혼날 거라고요. 훨씬 낫네. 전부터 눈썹 그려주고 싶었거든. 뭐 하는 짓이야?
망했다. 물어달라면 당신 책임이에요. 자네 예술이 소질이 있구만. 충격으로 머리가 이상해지셨나봐. 짝퉁 작품인데 못생기기까지 해서 골치 아팠거든. 눈썹이 있으니까 얼굴이 확 사네. 설마 가품인 거 알고 계셨나요? 한눈에 알아봤지. 미술 유망주에겐 이걸 주지. 쓰는 적이 없는 유화 물감을 얻었다. 난 미술엔 영꽝이거든. 소질 있는 자가 더 어울리지. 얻었어. 그러면 이제 거기 가면 되겠지? 얘네 방? 아닌감? 있자. 어, 뭐야. 칼 찔려있어. 후회가 안 느껴지네요. 스스로 찔렀나봐요. 그럼 저 유화 나이프는 못 빼? 원래 확고한 의지는 다이아몬드보다 단단한 거예요. 이거는 머리를 잘랐는데? 유화 나이프를 들고 있는 조각상이다. 저 유화 나이프가 필요한데 너무 꽉 쥐고 있어서 안 빠져. 저건 머리를 잃어서 슬퍼하는 조각상이에요. 머리가 곁에 없는 이상 절대 힘을 안 풀걸요? 옆에 있는 것도 똑같이 머리를 잃었잖아. 뭐가 다른데? 얘는 슬픔에 대한 슬픔이라도, 상실에 대한 슬픔이라도 있지만 옆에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자신의 배를 한 번 더 찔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는데? 제가 방법을 알고 있긴 한데... 내 오랜 사회생활을 토대로 예상하는데 말끝을 흐린다는 건 조건이 있단 뜻이야? 부끄러워라. 제 돌려 말하기를 꽤 잘 꿰뚫으셨네요. 별건 아니에요. 당신이 예술에 집중하는 모습을 단 한 장만 찍게 해주세요. 그래? 진짜 그거면 돼? 자신의 분야에 열중하는 사람의 모습은 정말 멋있거든요. 과장된 포즈 말고 그냥 석고창을 관찰하듯 바라봐주고 있어주세요. 그럼 제가 알아서 찍을게요. 잘 나왔네요. 오, 잘 나왔다. 얼짱 각도인데 이 정도면. 엄청 경직되어 있네. 연출된 상황이라 그래요. 자연스러울 때 찍으면 아마 전혀 다른 사람이 보였을걸요? 여튼 이건 제 사진첩에 잘 보관해두죠. 이제 저 나이프 빼는 것 좀 도와줘. 머리만 있으면 금방 손에 힘을 풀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여기 있어요.
잘린 머리를 얻었다. 으이, 미쳤어? 난 머리를 가져달라 했던 게 아니었잖아. 알아요. 나이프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저 석고상은 머리를 얻기 전엔 죽어도 손에 힘을 안 풀 거예요. 괜찮아요. 최대한 게으르고 당신과는 달리 노력하지 않는 학생의 머리를 뽑아왔어요. 이제 당신을 위한 머리니 마음대로 하세요. 마음에 안 든다면 더 나은 머리를 가져다 줄게요. 필요 없어. 이거면 충분해. 뭘까? 머리를 갖다 줬어. 일단 머리에 올려놓자. 유아 나이프를 얻었다. 축하드려요. 재료는 얼추 다 모으신 것 같네요. 이 나이프는 찝찝하지만 뭐 고마워. 에이, 뭘요. 저야말로 좋은 사진 얻었죠. 예상보다 더 오래 돌아다녔네요. 전 가야 할 곳이 있어서 이만 실례할게요. 멋진 작품 기대할게요. 완성되면 꼭 알려주세요. 갔어. 얘는 뭘까? 딸기잼을 열려는 조각상, 생각하는 척 하려는 조각상. 뭐 희한한 조각상이 많네요. 이제 가도 되겠지? 아직 안 되네. 그러면은 또 거기 가보자. 식당 닮은 거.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어? 아니야. 그러면은 얘한테도 말 한번 걸어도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럼 뭘까나? 내 방 또 들어가 보자. 내 방 또 별거 없어. 그러면은 맨 밑에 여기. 그차. 하나. 없는데 보여. 내 뒤에 유령 있나봐요. 픽셀 뭐야 얘. 버그인가? <laughs> 일단 여기서 끝났고 하나하나 다 눌러보죠. 그러면 말 안하고 얘도 말 안하고. 뭐가 있을까요? 먹고 여기는 유아나이프가 찔려 있는 거고 얘는 머리 가지고 있고. 뭘까? 어딜까? <laughs> 아, 다 먹고 왔어요?
아, 이 시간에 깨 계시는구나, 다. 신기하네. 야, 한 명 한 명 말 걸어보죠. 아무나 말을, 아무나 하지 않을까? 누군가는? 원래 게임은 노가다로부터 시작되는 거랬어. 어, 맞다. 선생님, 정말 오랜만에 오셨네요. 그러게, 진짜 오랜만이네. 분명 내가 이쯤에 뒀을 텐데. 어? 쓰던 팔레트를 얻었다. 다행이다. 낡아서 누가 버린 줄 알았네. 또 뭘 훔쳐가시게요? 아이들이 일제히 내 쪽으로 쳐다봤다. 이번에도 대충 알려주고 가시네. 어련하시겠어. 누굴 알려주기보단 좀 더 배우고 싶어 했으니. 난 아무것도 훔치지 않았어. 나가자. 얘 왜 내 앞 막냐? 화나게. 이씨. 세이브합시다. 여기 원래 그 친구 방. 어? 맞는 소리. 아니네, 문을 잠근 소리. 맞는 소리 맞는데? 다 어디 간 걸까? 괜찮아? 대체 누가 때린 거야? 난 괜찮아. 방이 어질러져서 혼났어. 재료는 벌써 다 모은 거야? 어, 적어도 내가 배운 걸 써먹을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뭘 그려주면 되는데? 내 자화상을 그려줘. 그런 거라면 네가 크레파스로도 그릴 수 있잖아. 그런 식으로 그리면 내가 그리면 그림이 아니야. 놀이지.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너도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어. 나 그려줄 거지? 그럼 아픈 것도 다 나을 것 같은데. 네네, 눈으로. 아예 듣기만 하셔도 돼요. 알겠어. 저기 종이 위에 앉아봐. 콩대를 이용해 전체적인 형태를 잡았다. 넌 왜 맨날 사소한 걸로 맞고 살아? 내 주위 사람은 이런 거 싫어해. 형아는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지만 난 아니잖아. 나도 엄청 못 그렸어. 연습하니까 나아진 거지. 형은 돈 많나 봐. 난 없어서 크레파스밖에 못 사. 나도 없어. 악착같이 버는 거지. 몸에 윤곽이 거의 잡혀갔다. 난 흰색이 싫어. 스케치북에 흰색을 보면 반드시 채워야 할 것 같아. 그걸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는 형처럼 되겠지? 너도 나랑 비슷한 구석이 있네. 원래 도화지에다 그림을 그린다는 건 색을 덧칠한 게 아니라 흰색을 빼앗는 거잖아? 닮았다니? 이런 비관적인 사고를 할 법한 애가 형 말고 또 있겠어?
손이 안 움직였다. 저의 얼굴이 어떻게 생겼더라? 왜 그래? 난 전혀 움직이지 않았어. 가만히 있잖아. 설마 자기 얼굴도 못 그려? 좋아하던 게 언제부터 날 불행하게 만들었을까? 재능도 돈도 아무것도 안 받쳐줄 때? 솔직히 한 번쯤은 억울했잖아. 난 열심히 해왔는데 왜 이 모양일까? 시끄러. 속이 뒤틀렸다. 내 말 틀려? 자기가 뭘 하고 싶은지도 잘 모르잖아. 근데 형이 가져온 물감에는 빨강색이 없네? 지금 심리를 가장 잘 표현하려면 빨강색이 필요한데. 나는 옆에 있던 유아 나이프를 집어들었다. 한 번, 또 한 번. 만족해? 이래야 직성이 풀려? 이제야 좀 의지가 있는 사람 같네. 앞으로도 그렇게 타협하면서 살아. 인정받지 못한 천재들처럼. 비굴한 인생이나 연기해. 배드 엔딩, 불행한 화가. 에? 나는 행복하고 싶었는데? 생각해보자. 행복해질 수 있는 파일이 뭐가 있을까? 고민해보면은 가능성은 이거죠. 내가 가설을 세웠을 때 나이프가 없으면 행복하지 않을까? 제가 방법을 알고 있긴 한데 부끄러워라. 거절. 나이프가 없어도 그림은 그릴 수 있거든. 아쉽네요. 꼭 찍고 싶었는데. 그러면은 재료는 다 얼추 모으셨죠? 저도 가봐야 할 곳이 있어서 이만 실례할게요. 고마워. 끝났으면은 얼추 모았다고 했었으니까 아직 여기 안 열리지? 안 열리고. 그러면은 아까 전에 여기 가서 화방에서 이거 분명 내가 이쯤에 뒀을 텐데 팔레트 얻고 애들한테 욕 들어먹고. 왜? 근데 얘는 과거가 어떻길래 학생들한테 얘 배우던 학생에서 선생님으로 바뀌었는데 뭐 잘 안 가르쳤나 봐요. 맞는 소리 들리고. 아, 이게 과거의 자신인 거잖아. 그래서 들어갔을 때 아무도 없는 건가?
그런 거 같긴 해. 일단 칼은 뺏어졌으니까 그 전까지는 똑같긴 한데 뭐 해피엔딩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난 아니잖아. 크레파스밖에 못 사. 형처럼 되겠지? 너도 나랑 비슷한 구석이 있네. 하지만 나처럼 되는 것보단 좋아하는 것에 대한 믿음을 가진 게 더 나아. 몸이 자라도 계속 해오던 게 즐거울 수 있어. 좋아하면 안 질리잖아. 가끔은 현실에 부딪히긴 하는데 버틸만 해. 반고흐가 고통스러워하면서도 그림은 안 놨잖아. 나도 그런 거 비슷한 거야. 애증이지. 다 그렸다. 왜 얼굴은 그리다 말았어? 이게 바로 추상 기법이지. 일부러 애매하게 놔둬서 관객이 알아서 해석하도록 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행복해 보였어? 난 지금의 네 모습 그린다고 한 적 없거든. 이게 네 미래의 모습이 될 수도 있지. 게다가 그림은 시각을 최대로 활용하잖아. 이걸 보자마자 다른 사람이 행복해질 수도 있지. 고마워. 이 그림처럼 되도록 간직할게. 이렇게 눈이랑 그런 건 안 그리고 추상기법. 해피엔딩, 그림 일기. 아, 자기가 그렸으니까. 그렇네요. 특전방. 여기서 더 캐릭터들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죠. 주인공의 어린 시절. TV에서 보던 멋진 화가가 되는 게 소원이었습니다. 밥 아저씨 참 쉽죠? 하지만 특출나게 소질 있지 않아 경제적인 지원을 받지 못했어요. 제작자분이네요. 아, 모티브는 반고흐 씨. 그렇대요. 숨은 천재분들 노력하세요. 사진과입니다. 사실 주인공을 사진과라 했는데 폐기되지 않아서 폐기돼서 이한테 정신 나간 애처럼 나왔지만 맞아요. 자신이 좋아하는 거에 미친 거죠. 그전 작품에서 아이템으로 엔딩을 갈리게 한 게 악랄하다고 해서 그 전작이 아스파라거스인데 거기서 엔딩이 갈렸나? 아이템으로? 몰라. 기억 안 나. 순수 예술 쪽을 전공했습니다. 맞아. 원작 이름은 아는. 여러 알바를 변질된 그림을 그리자 의심하기 시작했고 색깔로 마구잡이로 고전 방식 이런 식으로 했나봐요. 이렇게 끝이 나네요. 그래서 여기 그림에도 추상 기법으로 자기 얼굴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시작 화면에도. 이렇게 Don't be sad, 슬퍼하지 마가 끝이 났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뭔가 인상 깊었고 그랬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나중 영상에서 봐요. 빠빠르. <laughs> 빠빠이.